굳이 점프해서 때리냐고? 아, 이게 그 delay cancel 돼요. 봐봐, 일자로 때리면 때리고 앞으로 가야 되잖아. 근데 점프해서 때리면 앞으로 가면서 때릴 수 있잖아. 아, 다시 하는 스피어맨 할만하냐고요? 매우 할만합니다. 저 재밌어요. 그냥 전사가 적성에 맞아요, 저는. 누군가 막 1억 지원해주면서 이 직업 키워주세요 라고 해도 안 키울 직업은 궁수? 추천하지 않아도 알아서 키울 거는 전사. 그 정도로 나뉘는 것 같습니다. 궁수가 제 기준에서 좀 어려운 캐릭터예요. 성장시키기. 근데 그만큼 조작도 많이 필요하고 하니까 재밌죠. 궁수가 재밌는 건 맞는데 저는 좀 느긋함? 맞고 넘겨버리고 몬스터랑 부대끼고 이제 힘싸움하고 그런 게 성향에 맞아서 하는 거지, 궁수랑 그런 부분에서는 완전 상극이야, 성향이. 궁수가 안 좋다는 게 아니야. 제가 궁수를 맛있게 못 써요. 전사는 그냥 갖다 박으면 되거든. 요즘은 좀 뭐 심볼 내지 효율 이런 거 때문에 약간 파티 사냥이 강요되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빌드를 솔플로 맞추는 편이란 말이에요. 강요받는 거에 영향을 안 받아요. 강요하면 일부러 안 해요. 약간 청개구리 재질이죠. 그리고 제가 보지 않은 거는 믿지 않습니다, 거의. 그래서 많이 경험해 보려고 해요. 직접 몸으로 부딪히고 경험해보고 깨지고 부서졌을 때 그게 온전히 제 거가 되거든요. 그래서 전사를 두 개 키울 수 있는 거야. 근데 그렇게 싸우다가 전사할지도 몰라요, 전장에서. 숨겨진 탑은 안 가시나요? 숨겨진 탑은 숨겨야 되기 때문에 안 갑니다. 제가 찾으면 더 이상 숨겨진 탑이 아닌 거죠. 드러난 탑이 돼버리는 거예요. 8층 갈 때 1층에서 올라가는 게 빠른가요? 41층에서 내려가는 게 빠른가요? 내려가는 거요. 올라가는 게 빠를까? 내려가는 게 빠를까? 나락 치는 게 훨씬 빠릅니다. 탑도 똑같아요. 내려가는 게 빨라요. 어, 그래요. 파사하자는데? 응? 아, 그래요? 이 사람 뭔 얘기하는 거지? 뭐 하자는 거지? 본캐가 프리예요? 본캐가 프리인데 부캐가 용기사래. 아, 저 본캐가 뭐냐고요? 저 나이트요.
<laughs> 존경합니다. 왜지? 아, 두 번째 전사를, 아, 전 8입니다. 전사 더하기 전사. 전팔. <laughs> 아, 변태요? 좋은 의미의 변태인 것 같습니다. 칭찬으로 들을게요. <laughs> 아, 우린 그걸 변태라 부르기로 했다고? 아하. 근데 변태가 완전 변태가 있고 불완전 변태가 있죠. 물론 저는 둘 다 아니긴 한데. 요렇게? 아, 아래? 오케이, 알겠습니다. 우연히 심볼을 받고 사냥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게. 철용이는 운이 좋네. 아, 체력 알겠습니다. 되게 정이 넘치는데? 아, 이렇게 하는 거야? 아, 파탈까지? 와, 저걸 한 사람이 다 하는 거야? 진짜, 진짜 영하다. 난 못해. <laughs> 난 저렇게 못해. 아, 진짜 본캐프리 부캐 용기사 하는 사람 저렇게 키우는구나. 근데 웃긴 거는 저 플레이를 하면서 점점 숙련돼가지고 속도가 빨라진다는 거예요. <laughs> 와, 진짜 대단하다. <laughs> 아, 이거 놀라워. 이렇게까지 게임을 열심히 할 수 있다는 게. 감사합니다. 감사 표현은 항상 해야 돼요. 고맙다는 말은 많이 할수록 좋아요. 아, 벌써 90%네 덕분에. 좋다, 좋다. 경험치 딱히 재질 않아요. 재면은 효율 따지게 돼요. 근데 RPG는 비효율적이어야 재밌어요. 경험치 잘 오르죠. 진짜 심볼 너무 좋은 것 같긴 해요. 오예, 50레벨. 드디어 도착했다. 아, 고맙습니다. 50 찍어서 무기를 바꿀 수 있습니다. 또 강화도 해야 돼요. 낍니다, 구령도. 일단 해골 귀걸이 끼고요. 모자도 벗을게요. 이제 드래곤에 더 가까워지는 거니까 모자 벗고. 아, 첫 장은 4작. 083 구령도. 다음. 어? 아, 이것도 4작이네. 아, 좀 아쉬운데? 네, 4작이면 평범한 거라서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끼고 한번 사냥을 해봅시다. 이거 공속이 좀 빨라요. 와, 진짜 빠르다. 확실히 빠르다.
와, 2400까지 나오네? 와, 완전 다른 캐릭터인데? 와, 진짜 엄청 맛있다. 아, 근데 저는 이 작으로 만족할 겁니다. 삼상에 지른 거라 5.5작이니까 딱 평균. 평범한 무기 쓰겠습니다. 룩도 멋있어졌네요. 아, 이거 쓰려고 스피어맨 했다고? 아무튼 구령도 착용하고 성장하는 걸로. 근데 진짜 구룡도 쓰니까 확 다르다, 캐릭터가. 지작 구룡도는 아니지만 일단 공속 빠른 게 너무 좋은데? 아니, 근데 스피어맨은 50대 완전 다른 캐릭터인데? 아, 근데 포람의 장점을 찾았어요. 이게 후delay가 거의 없어요. 파텍에. 내리 찍고 바로 이동할 수 있어. 아, 사냥 재밌는데? 아, 50까지만 버티면 되는구나. 어, 뭐야? 오, 까리한데? 용을 잡으러 왔습니다. 어? 버그인데? 3마리 잡았는데 템 2개 떴어요. 오, 용의 가죽. 와, 이 파란 배경. 전사할 겁니다. 죽겠다는 거죠. 전사를 하긴 했네요, 근데. 차가운 요람. 구룡도를 낀 기념으로 드레이크를 토벌하러 왔습니다. 오, 용의 가죽. 드레이크는 파충류인가, 근데? 공룡 아니냐고요? 아, 그런가? 아, 좀 팔이 짧긴 한데 티라노 같기도 하고. 아무튼 저랑 비슷한 종족인 건 맞잖아요. 같은 용이잖아. 아, 용 사냥꾼이 용기사 아니냐고요? 아, 근데 용의 힘을 빌려서 쓰기 때문에 용 사냥꾼이랑은 거리가 멀긴 합니다. 오, 두 방이네? 아, 가끔 무지성 솔플하면 재밌다고? 여유 있잖아요. 게임 여유 있게 해야지. 너무 타이트하게 하면 일이랑 구분이 안 돼. 퇴근하고 왔는데 또 일하는 기분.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저는. 아, 그런 사람 안 그런 사람보다 많다. 근데 한국인들이 원체 바쁘게 살긴 하잖아요. 상대적으로. 그 민족성이 그대로 게임에 적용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 아, 스스로 경쟁심을 만들어낸다. 제가 생각했을 때 그거 조바심이에요. 남들보다 조금 부족하진 않을까? 나 좀 밀리지 않을까? 라는 그런 강박. 스스로를 좀먹는 것 같아, 내가 볼 때. 아, 선발 때.
아, 근데 좀 안타깝긴 해. 우리는 랭커가 아니잖아. 아, 뒤처지는 게 싫다고. 그 판타지 만화 같은 데 보면 동료가 모험을 하다가 예를 들어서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요. 그래서 그 마을에 정착해. 그 사람 모험에 데려가진 않잖아. 그 사람은 거기 남는단 말이야. 그런 거랑 비슷한 거 아닐까? 어차피 체류해야 되는 구간이 있어요. 남아야 하는 사람이 있고 더 나아가야 하는 사람이 있는 건데 항상 안 쉬고 달리기만 하면 주변을 돌볼 여유가 없을 것 같아. 그래서 파티 사냥에 대해서 약간 회의적이게 변모한 것 같아요. 싫어하는 건 아닌데 조금 기피하게 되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어요. 경쟁하기 싫기 때문에.